속이 안 좋아? 응.
주사만 맞아도 이렇게 아픈데.
잘 안 된 거 아니야? 물어봤어? 뭐래?
괜찮대.
괜찮대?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떨리고 무섭고 하기 싫고 돌아가고 싶고 이건 아닌 것 같고.
네. 아닌 것 같아?
음. 지금 내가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게 뭔가 너무 좋고.
안심이 돼 이제?
응. 얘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은 느낌?
음.
말씀드릴게요.
아, 고맙니다.
여기 사이 잘라주세요. 자르시면 돼요. 그리고요, 신생아실에서 있다가 산모님 수술 끝나면 회복실로 또 보러 갈게요.
네. 네. 네.
이제 밖에서 기다려주시면.
네. 은진이 축하해. 엄마가 된 걸 축하합니다.
난 안 울었어.
은진이 안 울었어?
응.
음, 고생.